안녕하세요. 서울에스치과 최승원 원장입니다. 지난번에 그 신경치료에 관해서 실제 치아에서 제가 직접 치료를 진행을 하고 이게 이제 신경치료라는 게 어떻게 진행되는 내용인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신경치료까지는 아니고 충치가 1단계, 2단계 정도 진행된 경우에 충치가 조금 진행돼 있으면 직접 때우는 치료를 하고 좀 더 깊거나 아니면 옆에 인접면까지 진행되어 있다라고 하면 인레이라고 부르는 본을 떠서 만들어서 붙이는 이제 간접적인 수복 치료를 진행을 하는데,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실제 제가 치료를 하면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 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먼저 그 충치가 1단계 정도 진행됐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 레진을 이용해서 직접 때우는 치료를 먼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치아에 까만 거는 일부러 이제 충치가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연필로 까맣게 칠을 했고요. 치아는 겉에 법랑질이라고 이렇게 단단한 층이 있고 속은 상아질이라고 약간 무른 층인데, 법랑질 내부 혹은 법랑질에서 상아질로 진행되는 한 그 정도 깊이까지, 그리고 충치가 씹는 면에 이렇게 국한되어 있을 때는 일반적으로 충치를 제거하고 직접 때우는 치료를 합니다. 직접 때우는 재료로는 아말감이 있겠고요. 보험이 되는 이제 많이 아시겠지만, 그리고 그 컴포짓 레진이라고 저희 치과에서 쓰는 이색나는 재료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말감은 현재는 쓰지는 않고 레진을 이용해서 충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이제 치료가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직접 보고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많이 아시겠지만 하이 스피드라고 불리우는 이제 굉장히 고속으로 돌아가서 치아를 삭제할 때 쓰는 기구입니다. 충치를 제거하기 위해서 일단 이 하이 스피드에 이와 같이 버를 연결을 하고, 이제 버는 하이 스피드에 연결돼서 치아를 삭제하는 기구인데, 이 버의 끝의 모양이나 전체적인 형태가 여러 종류가 있어서 저희가 필요한 삭제를 할 때 거기에 맞는 버를 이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충치가 있는 부위를 이 버를 이용해서 삭제를 하게 됩니다. 보시면 쭉 보여드리기 위한 거라서 깊이는 안 깎았고요. 그냥 대략 이 정도 충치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삭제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레진을 때우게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겉에 법랑질에 비해서 상아질 이렇게 노란 부분 보이시죠? 대부분의 충치를 제거하고 나면 상아질이 드러나게 되는데, 법랑질이랑 달라서 상아질은 굉장히 촉촉하고 이게 접착제가 잘 붙지 않는 환경이에요. 그래서 상아질에 레진을 잘 붙이기 위해서 몇 번의 처리를 진행을 합니다. 대부분의 과정이 비슷한데 지금 제가 파랗게 짜는 것은 35% 인산입니다. 이런 인산을 이용해서 산 부식을 진행을 해서 표면을 약간 울퉁불퉁하게 만들고요. 물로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그리고 가볍게 바람을 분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상아질 접착제, 이거는 이제 상아질 접착제도 회사도 많고 여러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 저희 병원에서 쓰는 접착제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묻혀서 치아에 살짝 발라주고 이제 반응이 일어날 때까지 시간을 좀 기다린 후에 어느 정도 반응이 일어나면 다시 한번 바람을 불어서 살짝 건조를 시키고요. 라는 걸 이용해서 얘를 경화를 시킵니다. 딱딱하게 굳게 만든다는 거죠. 경화를 시킨 후에 이 정도가 되면 이제 레진이 치아에 붙을 수 있는 상태가 되었고요. 여기에 레진을 이용해서 이제 충전을 진행을 합니다. 레진도 워낙에 이제 여러 가지 회사에서 좋은 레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쓰는 것은 테트릭 세람이라고 불리우는 테트릭 N 세람이네요. 나노의 N자고요. 요즘에 나노 테크놀로지가 하도 유행을 하다 보니까 이런 치과용 레진에도 나노 기술이 접목됐다는 것을 회사에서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잘 보시면 A1, A3, A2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거는 레진의 색깔을 얘기하는 거고, 숫자가 작은 게 가장 밝은 거, 숫자가 커질수록 어두워집니다. A3, A3.5, A4, A4 이렇게 A4까지 대부분 나오고요. 그 다음에 B1, B2, B3 이렇게 나가는데 그건 너무 깊게 들어가는 거니까 그건 생략하고, 어쨌건 치아의 색조에 따라서 레진도 색깔이 이렇게 다르게 나온다. 그래서 이 치아의 밝기를 보고 거기에 맞는 레진을 선택을 해서 때우게 됩니다. 이렇게 레진은 이제 흐름성이 좋은 플로우 레진이라는 것도 있고 flowable, 그 다음에 이렇게 떠서 쓸 수 있는 packable 레진도 있습니다. 일단은 packable 레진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때우고요. 그 다음에 때운 부위를 잘 압접을 해준 후에 치아에 보면은 이제 골도 있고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이러한 기구들을 이용을 해서 형태를 예쁘게 내어주고, 이제 와동이 커진, 와동이라는 건 이 삭제한 그 면의 넓이를 얘기하는데, 와동이라는 게 이 면을 얘기하는데, 와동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만큼 이제 치아 형태도 재현을 더 잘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레진도 한번 이렇게 광중합을 함으로써 굳게 만들고, 굳은 다음에 이제 맞물리는 치아와 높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지 체크하고 조정하고, 그 다음에 쉽게 표현하면 아주 반짝반짝하게 광을 내는 작업을 통해서 레진 치료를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레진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그 하이 스피드, 그러니까 굉장히 고속으로 돌아가는 기구로 치아를 삭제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충치 치료를 할 때에는 하이 스피드만 쓰는 것은 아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로우 스피드라는 것도 쓰는데요. 얘는 이제 RPM이, 그러니까 분당 돌아가는 회전수가 하이 스피드가 30만 회전이라면 얘는 15,000에서 한 3만 번 정도 회전하는, 그러니까 하이 스피드의 한 10분의 1 정도 되겠죠. 그 치과에서 치료받으신 분들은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이게, 아이고, 물 좀 끌게요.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면서 돌아가는 건데, 이거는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치아를 이렇게 충치를 제거할 때 약간의 진동이 느껴집니다. 저희 예전에 이제 저한테 치료받은 건 아니고 예전에 이제 다른 치과에서 치료를 받았던 경험이 있는 저희 직원의 말에 의하면 뇌가 울리고 영혼이 빠져나가는 느낌이 든다라고 <laughs> 표현할 정도로 이 진동이 좀 이렇게 느껴지는데요. 이제 그건 약간 좀 과장된 표현 같기는 하고 어쨌거나 약간의 울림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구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충치를 제거할 때는 이와 같은 로우 스피드가 거의 필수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레진 치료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고, 그 충치가 이제 더 깊거나 혹은 인접면 충치가 진행됐을 때 그때 쓰는 게 이제 인레이라는 치료인데요. 예를 들면 치아와 치아가 이렇게 붙어 있다라고 하면 이 사이가 썩었을 때는 이제 이 치아가 사이가 썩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서 봤을 때도 이러한 곡면의 형태가 있고 옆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곡면의 형태가 있는데, 직접 때우는 치료를 했을 때 물론 이제 신경 써서 하면 잘 되긴 하겠지만 기술적으로 옆에 이 곡면의 형태를 잇몸에 손상을 주지 않으면서 곡면의 형태를 잘 재현하고 사이를 꽉 끼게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사이가 썩을 때는 직접 때우는 치료보다는 인레이를 많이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인레이라는 건 충치를 제거하고 그 본을 떠서 그 쪽을 금이라든지 아니면 세라믹 이런 이색난 재료로 만들어서 붙여서 치료를 마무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실제 인레이 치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인레이를 쓸 때는 버의 모양도 좀 다르고요. 보시면 밑에보다 위에가 넓어지는 형태로 제작이 됩니다. 왜냐하면 충치를 제거를 하고 인레이를 위한 와동을 형성을 했을 때 그게 걸리는 데가 없이 쏙 빠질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밑에보다 위에가 넓은 이런 형태의 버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럼 충치가 있을 때 이와 같이 인레이를 위해서 치아를 삭제를 하게 됩니다. 옆에가 썩었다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이제 대략 이런 식으로 와동을 형성을 해서 이제 본을 뜨고 거기에 맞춰서 붙여서 치료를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요. 인레이로 진행을 하는 경우는 대부분 충치가 꽤 깊은 경우이기 때문에 와동을 형성하고 이제 부가적인 충치를 아까 말씀드렸던 로우 스피드라는 걸 이용해서 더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깨끗한 형태가 아니라 움푹 파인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그 부분은 신경과도 더 가까워져 있고, 그래서 그 부분에 충치를 더 제거한 부분은 다른 신경을 보호할 수 있는 재료를 채워 넣어 가지고 다시 잘 다듬어서 원래의 인레이 와동의 형태로 깨끗하게 만들고요. 이게 이제 깨끗하게 와동이 형성돼야 본을 떠서 나온 인레이도 깨끗하게 잘 맞는 인레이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다듬어서 인레이를 진행을 합니다. 인레이 와동을 형성한 이후에 이제 본을 뜨고 기공소에서 인레이를 제작을 하고 그걸 다시 치아에 붙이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요. 그 과정은 오늘은 생략하겠습니다. 말로 설명드려도 대부분 이해가 되실 거라고 믿어요. 어쨌건 인레이란 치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도 제가 이제 이만큼만 삭제를 했는데 실제 이제 인레이 치료를 할 때는 양쪽 맞닿아 있는 치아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보다 좀 더 넓게, 치아의 면보다는 더 넓게 이게 옆에가 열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더 삭제량이 많아지는데요. 어쨌거나 충치가 깊은 경우에 또 사이에 충치가 있을 때 이와 같이 인레이라는 방법으로 치료를 한다. 그리고 치료 과정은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그 레진 충전과 그 다음에 인레이 치료에 대해서 제가 직접 치료를 진행을 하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림만 보고 하는 것보다는 실제 치료를 진행하면서 어떤 기구가 쓰이고 또 이제 치과에서 눈을 감고 혹은 눈을 가리고 치료할 때 들리는 소리가 굉장히 무섭잖아요. 근데 그 소리가 어떤 기계에서 나는지 그런 것들도 간접적으로 좀 체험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